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출근길 파트너 라디오 동서남북 김서영입니다. 강릉 안인 화력발전소 건설은 이제까지 강릉에서 시행된 사업 중 그 규모가 가장 큰 사업이라고 하죠. 규모가 큰 만큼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요. 이번엔 사기주의보가 내렸습니다. 최근 건설 현장 주변에서 일명 함바라고 불리는 간이 식당이나 숙소 건설 사업권을 따주겠다며 투자자를 모집하는 사기 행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시행사인 삼성물산에 따르면 화력발전소 건설 현장에서는 협력업체나 지역과의 상생을 위해 지역 주민 우선 고용은 물론 지역 장비, 물품을 최대한 사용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건설 현장 인부들이 근처 식당을 이용하도록 간이 식당을 만들지 않았죠. 그러니 특정인에게 식당이나 숙박 사업권을 줄 리가 없습니다. 또 공사 현장 주변의 식당이나 숙소 사업자들이 건물 매매나 임대를 홍보하며 식수 인원이나 출역 인원을 부풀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하루 최대 출역 인원은 사천백여 명이라고 하네요. 자, 속지 않으려면 두 가지만 명심하면 되겠죠. 식당이나 숙소 사업권은 준 적이 없고 하루 최대 출역 인원은 사천백여 명입니다. 시월 십일일 금요일 라디오 동서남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라디오 동서남북 오늘도 아침 신문으로 시작합니다. 강원일보 이하늘 기자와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첫 번째 소식 강원 상품권 관련 소식으로 준비를 하셨는데요. 이 강원 상품권이 최문순 지사가 역점적으로 추진했던 사업이잖아요. 그런데도 좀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하다는 지적이 계속돼 와서 강원도에서도 고민이 컸는데요. 이번에 종이 상품권이 아니라 모바일 서비스를 도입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존폐기로에 서 있는 강원상품권 회생을 위해서 모바일 서비스 도입이 추진됩니다. 강원도의회는 오는 십오일 개회하는 제이백팔십오 회 임시회에서 강원도가 입법 예고한 강원상품권 발행 및 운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의하게 됩니다. 강원도는 비경제적, 비효율적이라는 비판을 받아온 강원상품권의 유통 활성화를 목적으로 해당 조례안을 마련을 했는데요. 특히 조례안에는 모바일로 상품권을 발행할 수 있다라는 근거가 담겨 있습니다. 또 상품권으로 각종 시 포상금 그리고 도정시책으로 지원하는 복지수당 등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급할 수 있다라는 조항도 함께 신설이 됐는데요. 다만 근로기준법에 따른 임금과 보수 혹은 지방자치단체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따른 법률에 따라서 공사나 용역, 물품 등의 대가성 금액을 지급하는 경우에는 상품권을 쓸 수 없도록 명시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까지 강원 상품권이 사실 잘 안 돼 왔었는데 모바일 서비스를 도입한다고 해결이 될까 좀 의문을 갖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여러 차례 도의회에서도 지적이 있었죠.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 같은 모바일 서비스가 적체된 강원상품권 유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인데요. 앞서서 지난 칠월에 열렸던 임시회에서 경제건설위원회의 신영재 의원은 종이 상품권 사업을 추진하면서 당초 기대했던 효과를 얻지 못했는데 모바일 방식을 도입하는데도 충분한 검토 과정이 필요하다고 지적을 한 바가 있습니다. 또 원태경 의원도 어르신들은 스마트폰을 이용하기 어려운데 모바일 상품권을 도입한다고 해도 사용률이 적을 것이라고 우려를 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강원도 관계자는 강원 상품권 모바일 서비스를 어떤 형식으로 할지는 아직 정해진 게 없다라면서 종이 상품권도 병행 발행할지는 아직까지 검토 중이라고도 말했습니다. 한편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발행된 강원 상품권은 올해 구월 말 기준으로 전체 발행액 팔백삼십억 원 중에 백팔억 원이 아직까지 판매되지 못한 채 남아있습니다.
네, 이렇게 뭐 아직까지 확실하게 결정된 바는 없는 것 같은데요. 어, 효율적인 방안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 소식인데 이틀 전 경기도 연천군 신서면 농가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확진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철원군과 맞닿은 곳이기 때문에 도내 긴장감이 더 커진 것 같아요.
네, 이번에 확진된 농가는 지난 삼 일 멧돼지 폐사체에서 바이러스가 검출된 곳과 같은 연천군의 신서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멧돼지에 의한 전파 우려가 더욱 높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환경부 국립생물자원관의 이천십팔 년 야생동물 실태조사에 따르면 도심 주변 멧돼지 서식 실태조사 결과 강원도의 경우에는 백 헥타르당 사 점 사 마리가 살고 있어서 전국에서 가장 서식 밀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 때문에 야생 멧돼지에 의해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본격적으로 확산될 경우에는 강원도 내 축산 농가들의 대규모 감염 사태 우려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상황이 좀 많이 심각해 보이는데요. 야생 멧돼지에 의해서다 등등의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은 제기가 되고 있지만 아직까지 명확한 감염 원인은 못 찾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도내 접경지 양돈 농가들 사이에서는 이, 어, 돼지들이 모두 살처분되는 거 아니냐라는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이번 확진 농가와 거리가 멀지 않은 철원 지역 축산 농가들은 초비상 상황입니다. 철원에서 삼십 년 동안 돼지를 기르고 있는 김모 씨는 양돈협회를 비롯한 관련 단체들은 지속적으로 디엠지 내에 있는 멧돼지 개체수 조절을 비롯한 대책을 요구해왔다며 그런 의견이 제기됐을 때는 들은 채도 하지 않더니 이제 와서 원인을 모른다면서 농가들만 희생시키는 격이니까 화도 나고 너무 불안하다고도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농가들의 불안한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농림축산식품부가 확산 방지를 위해서 지난 구일 밤 열한 시 십 분부터 연천군을 대상으로 사십팔 시간 이동 중지 명령을 내렸네요.
네, 하지만 멧돼지에 의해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확산되는 상황이라면 이 이동중지 명령이 큰 효과를 발휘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금이라도 야생 멧돼지의 정확한 개체수를 파악해서 북한으로부터 접경지를 중심으로 바이러스가 전파되는 일을 막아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북한 돼지농가 사정에 정통해 있는 김준영 대한수의, 대한수의사회 부회장은 북한 접경지 인근 돼지들을 통해서 강원도에까지 질병이 일파만파 확산될 가능성을 생각해야 한다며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북한과 적극적인 방역 공조를 실시하되 멧돼지 어, 개체 수를 대폭 줄여서 접경 지역을 중심으로 사상 최악의 재난이 닥치는 일을 막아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좀 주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소식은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부동의 또 송전탑 설치 등으로 환경부에 대한 도민들이 굉장히 많이 커져 있는 상태인데요. 어제 양양군에서 환경부를 규탄하는 대규모 궐기대회가 열렸네요.
네, 맞습니다. 어제 양양 남대천 둔치에서 열린 환경부 규탄 범강원도민 궐기대회는 횡성지역의 원주 상수원보호구역 피해대책위원회 소속 주민들도 대거 동참해, 동참하면서 환경부 규제에 대한 규탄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날 집회에서는 전용우 양양군 노인회장과 윤여준 양양문화원장 그리고 장애인인 박복순 씨 등 환경부의 오색 케이블카 부동에 대해 항의하면서 삭발을 단행하기도 했습니다.
네, 중점적으로 환경부의 이중잣대를 규탄하는 자리였죠.
네, 이들은 영월, 평창, 정선, 홍천, 횡성 등 <clears throat> 다섯 개 지역을 관통하는 이백육십 개의 송전탑 및 선로 설치와 오색 케이블카에 대한 평가가 동일한 기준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문제를 제기를 했는데요. 이날 집회에는 한국민속예술축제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했던 이밤리 민속보존회가 상여를 들고 시내 가두행진을 이끌었고 또 오색 케이블카 부동의로 실의에 빠진 주민들의 슬픔을 상여 소리로 표현해서 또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네. 자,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강원일보 이하늘 기자와 함께 아침 신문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